네. 여기서 실패했어. 여기서. 뭐 지금 뭐 유도탄이야 뭐야? 여기서 실패했어. 여기서 좀 더 이쪽으로 불러. 얘가 봤어. 얘가 봤어. 튀튀튀튀. 됐지? 아무도 못 봤지? 오케이, 아무도 못 봤다.
Yeah.
지금 무대 사고 났네요. 무대 사고 나서 물이 넘치네 저거 하니까. 이걸 kill하네. 호소도. 어비아티 to take the stage. 지금 무대가 지금 이상해졌어요. 지금 무대가 물이 넘쳤어. 무대.
You listen here, you little twerp. I need these pathetic people's votes.
아, 얘가
You get your act together or I will crush you.
왜 지금 뭐 방송 이상해?
Okay. <laughs> Hey, I was only joking.
마이크 나갔다고?
<laughs> Well, it was just a joke, something the opponent would say.
그런 게 있어? 하여튼간에
Good work, 47. Let's see if Abbiati can talk himself out of this.
얘가 저기 올라가면은 물에 감전시키는 것 같은데 이제 그냥 기다리면 죽나봐. 사람 화났다 지금. 지금 젖은 바닥에 올라가죠 지금?
You all so beautiful. So beautiful. And it is nice to be back home in
저장을 좀 해보자. 여기 저장하자.
Sapienza. Now, what you heard,
내가 뭘 켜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 키면 되나?
it was a joke. We spent so much time in Scandinavia, and their sense of humor is harsh.
아니야.
They talk about everyone like that. Italians, Africans, homosexuals. It's true, they make fun of homosexuals because they love them.
지금 젖은 바닥에 있는데 지금.
But they also have Christiania, so they don't...
어! 어!
What's going on? Jesus, this person is really messed up.
<laughs> 죽였다!
Target down. Now head towards an exit.
아니 세상에. <laughs> 깜짝이야. 씨, 나도 놀랐네. 괜찮으세요? 왜, 나 사람들 알아본다. 아, 깜짝 놀랐네.
No way. This poor soul looks in really bad shape.
막 날아올라 그래.
I could never get used to this.
아,
Good looking stage.
치즈 나 옷 갈아입고 왔어 자기야. <laughs> 내 이마 찍고 있네. <laughs> 내 이마가 석양처럼 보이나봐. 바다 배경으로 이렇게 하면 석양처럼 보이거든. 자세히 보면. 그거 찍고 있었나봐. 도망가야지.
멋진 배경을 찍고 있구만. 집이 어디로 나가야 돼? 저기로 나가거나 저기로 나가거나 저기로 가자. 이쪽으로 나갈까? 저쪽으로 가보고 싶은데? 이거 map 되게 넓은데 내가 지금 굉장히 조금만 돌아다닌 건데 사실. 이거 한 번만 더 깨볼게요. 이거 저 smile 그걸로 한번 깨보자. 아님 말고 일단 해보자. 일단 나가고. 이 map 되게 넓은데 나 지금 되게 조금만 활용한 거야.
I don't have any sight on Brauomo.
우와, map 되게 넓어요. 이쪽에도 있고 저쪽도 나가는 길 있다. 다이너마이트 smile. 이렇게 많은데 map 거의 반밖에 활용을 안 한 것 같아.
Stage is looking good. Good job.
<laughs> 걸어서 나가면 안 되냐? 야, 이씨. <laughs> 다 갔겠는데. 아니, 뭐 왜 만들어놨어 이거? 아, 나가는 게 졸라 멀은데.
It's show business.
저기 있네.
No sign of Brauomo.
이런 거 다 왜 있는 거지? 사실 다 이런 거 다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뭐 얻는 거 있거나. 아까 스피드보트 찾았잖아요. 스피드보트요? 그 스피드보트 키? 그 길 가다 얻은 거? 예, 맞아요. 여기 옛날 map이에요. 옛날에 이 map 맞아요. 보신 분 기억하신 분 계시네. Map은 같은 데인데 타겟이 바뀌고 map도 조금 바뀌었죠.
No, I called and they said she was in bed.
스피드보트?
Noontime and Madame Caruso's She's not steal.
스피드보트 어디인지 모르는데요?
It's from the father side.
map에 나오지도 않아. 그냥 일로 갈래.
Okay, so what happened?
자판기도 있네.
Excellent work, 47.
나가.
The money has been wired to your account.
아, 진짜 튀겨버렸네. 물에다가. 물로 튀겼네. 기름에 튀겨야 맛있는데. 자, 이거 load하고요. 방금 전에 여기로 load하고 다시 해보자. 다른 걸로. 여기서 물에 튀기면 되는데 물에 튀기지 말고. 귀 아파 죽는 줄 알았다 아까 전에. 왜 뭔 일이 있었길래? 뭐 방송 이상하게 나왔나 보지? 자, 여기로 load하고. 자, 다이너마이트 smile 이거 해봅시다. 저쪽이다. 깜짝 놀랐다고? 왜 그랬지? 유튜브도 그랬나? 내 유튜브 채팅 안 켜서 모르겠네. 유튜브도 같이 켜놓으신 분 계시나요? 유튜브에서 보시던 분? 유튜브도 그랬나? 트위치가 문제인지 유튜브 문제인지 아니면 둘 다 내가 방송 설정이 문제인지. 그냥 소리가 끊겼다고? 녹화 파일도 이상하면 내 문제 맞는데.
뭐야 이게? Photographer's phone.
You can say what you want about Abbiati, but he knows how to sell himself.
사진 찍는 거 같아요.
The Sapienza sunset is known to be one of the most beautiful sunsets in all of Italy, and a perfect photo opportunity for Abbiati.
이거 카메라 있잖아. Tamper with firework. 이쪽이네?
Maybe you can fire it up a little more.
내 movie crew라서 이거 완전 되나 보지? 뭘 안 하네? 아, 근데 movie crew는 아니지 이제. Take photograph. 사진 찍는 거 여기서. 아, 이거 폭죽이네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Screwdriver 또 썼네 여기서. Find remote controller. Remote controller. 아, 어떤 건지 대충 상상이 가죠. 근데 지금 보니까 어떻게 죽일 건지. 야, 주인공 존나 악랄한 새끼야. 그냥 죽이면 되지. 존나 신박하게 죽여. 보통 암살자들이 다 이렇게 스펙타클하게 죽이나요? 막 물에 튀기거나 <laughs> 저거 뭐야 미사일로 저거 막.
1 더하기 1은 귀요미 물결표.
감사합니다 마을사님님. 저장 하자. 세 번째 거 해야지. 폭죽이라니 진짜 창의력 봐라. 쟤 너 나 알아본다. 저장은 했는데 빨리 그냥 집어가.
Hey, mister.
어? <laughs> 안 되고 동전으로 유혹한 다음에 집어가야겠는데 집어가니까 뭐라 하네. 근데 앞에 가만히 서 있는 애도 있잖아. 예. 지금 타이밍 같은데?
Wait up, who are you?
아, 야, 어떻게 알아? 뭐야, 뒤돌아! 야, 쟤 뭐지, 내지야, 뭐야, 무슨, 뭐, 뒤돌아있는 알아봤어?
야, 야야. 어떻게 죽을래? 골라봐.
<laughs> 미안해. <laughs> 왕진님 죄송합니다. 살 목숨만은 제발. 뒤돌아있는 알아봐줘, 쟤. 뭐야. 일단 기다려보자. 어떻게 좀 움직이나. 이거 뭐야, brake mounting? Crowbar가 있으면 부실 수 있다네. 저기 자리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아예. 안 움직일 것 같은데. 저거 봐. 지켜보자.
In poco tempo ti annoi di me.
뒤돌았다. 뒤돌았는데 지금 뒤돌아온 거랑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뒤돌아도 잘 보던데?
Who are you again?
아!
Hey, you! Stop!
슉!
잠시 필요 잠깐 빌려갑니다. 이따 들려드릴게요. 여기 날아보는 있다.
Keep away from me, crazy person.
<laughs> Crazy person. 이따 다시 돌려드릴게요. 잠깐 새 것처럼 한 번만 쓰고 돌려드릴게요. 한 번만. 오케이, yes. 한 번만 쓸게요. 한 번만. <laughs> 급하단 말이에요. 예, 같은 crew끼리 좀 독보합시다.
Sir, this is a restricted area.
아, 그래요?
Good.
죄송합니다.
That's the way out.
아, photographer 옷을 입어야 되네. 제 이 옷을 지금. <clears throat> 아, 또 지나가. 와. 나 photographer 있다. 어떻게 죽일 수 있을까 얘를? 이렇게 이 공개된 장소에서. 일단 내 스위치까지는 내가 가져왔어. 따라가 보자. 사진작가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렇게 사람 많은데 들어가면 얘도 튀겨버릴까?
Beautiful stage, man.
<laughs> 아니, 얘 튀긴다 못 갈아입을 순 없는데. 사진작가 화장실 가는 것 같은데요? 화장실이라면 아까 전에 그 좋은 자리가 하나 있는데 동전으로 아까 내가 응?
What up, crew?
아는 척하지 마. 처음 보잖아.
For the moment you've all been waiting.
오, 여기, 잠깐만. 괜찮은, 저기 시체 산,
All right.
동전이 두 개 있다.
Stage crew, hey.
Stage crew, hey man, hey, I love you man. 동전 안 좋아 man? 동전 안 좋으면 내 거다 man. 동전 주어라 man. 음료수 두 캔 먹을 수 있다 man. <laughs>
Huh.
너야, 너 왜, 야, 이 새끼 귀는 막네. 야! <laughs> 안 돼, 내 돈이야, 비켜! <laughs> 아, 귀 졸라 막네.
Now, I've invited you all here to tell you about my You like the wine?
아이씨.
It's Italian. You like the food?
그치?
It's Italian. And
Hey, go check that out.
Got it.
Lower taxes, keeping this fair
이렇게 안 온다.
way it should be.
쇽! 어디 공짜로 돈을 탐하려 하느뇨. 좋았어.
A big round of applause.
음료수 한 캔만 먹어. 고맙다. 이래서 떨어진 동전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예? 위기탈출 넘버원이에요. 떨어진 동전 줍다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과연 어떻게 죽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떨어진 동전.
Now, it's a pleasure for me to bring back the
No pictures here, please.
사진작가 김씨는 떨어진 동전을 줍다가 사망하였습니다.
for another wonderful song. You know that a man like myself
Here he is, the man himself.
And you are?
얘한테 말을 해야 되나 보지? 저장합시다 일단. 그럼 징징이는요? 동전 죽는 징징이 최후 모르세요? 아마 죽고 싶었을 거예요 징징이도.
I like a woman who knows her worth.
징징이!
Please keep on surprising me, and I might invite you out on my private yacht.
<laughs> 동전이 그렇게 위험합니다. 지금 얘한테 말 걸어야 되는 것 같아. 지금 바쁜 것 같아 지금은.
Mr.
말하자.
Abbiati, the light is perfect down by the pier.
사진 찍으러 가시죠? 포샵 잘해드리겠습니다.
Okay, let's get going.
Well done, 47. Vanity is a fickle thing, but I'm sure fireworks are equally so.
사진 찍으러 가자. 뿌잉뿌잉하게 찍어드릴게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아니 뿌잉뿌잉 리모컨 들고 가고
Securing the beach.
사진 찍으러 가자.
I had
경호원도 같이 가네. 경호원도 같이 찍자 둘이서.
Hey, photo man.
둘이 서로 반 하트 찍자. 손가락 하트 들고 이쁘게 찍자. 날씨, 야, 야경 봐라. 와, 야경은 아니구나. 석양 봐라. 석양. 석양이 진다 정말. <laughs> 석양이 진다. 뿌잉뿌잉 색깔 찍으러 가자.
Marcello, you ready? Good.
저 뭐야? 스크루드라이버 아니야? 여기도 있어? 스크루드라이버 여기도 있네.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자, 뿌잉뿌잉. 손가락 하트 들으시고 뀨잉
Oh, God. Okay. How do I look?
Try and look a little more regal.
뀨잉 뀨잉. 멋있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아, 아주 자신감 넘쳐 보여요. 자, 뒷배경이 조금 너무 밝은 것 같은데 여기도 좀 밝아야 되고 조명을 좀 더 키워볼까요? 조명을 더 키워보죠. 이게 좀 낫네요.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laughs> 어우, 조명이 좀 밝네.
Man, area's clear.
아주 좋아.
Please advise. Over. We have a security breach, but don't worry, pros are here.
쩔로 나가자.
Watch and learn.
와, 미쳤어, 미쳤어. 야, 다 관람 중이야. 야, 경치 오진다. 야, 경치 끝내주네. 어휴, 야, 경치가 이거, 야, 역시 아름다워.
Hey there, camera guy.
기가바이트 그래픽 지렸다, 그쵸? 역시 컴퓨터와 기가바이트 그래픽 카드가 만나 이런 아름다운, 저기 저 아름다운 연출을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전에 그 스피드보트 뭐 키 얻었던 그게 이건가 보지? 야, 아름답다. 어! 아! 저거 내가 킨 거 알아? 감사한 줄 알아야지. 그냥 보고만 있어?
The money has been wired to your account.
내가 킨 거야, 내가. 부릉부릉. <laughs> 나는 간다잉. 얘들아, 열심히 구경해. <laughs> 이게 항상 출구 앞에 서면은 사람이 굉장히 대담해져. 아, 재밌네. 역시 암살은 즐거워. 암살 게임 이 맛에 하는 것 같아. 일단 보너스 미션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나중에 또 더 나온다고 하는데 보너스 미션이 더 나올지 아니면은 에피소드 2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재밌다. 오늘 히트맨 여기까지.